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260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60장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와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주님의 이 땅에 오심을 기다리는 대강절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 새벽의 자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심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각자의 기도 제목들 다 주님 앞에 맡기며 나아가오니 주님 주신 놀라운 응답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나라와 민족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이들이 언제나 국민과 나라를 위해 통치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벧엘교회 가운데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와 모임, 특별히 속회 가운데 벧엘교회적인 차원의 성령의 충만함이 늘 넘쳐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12월 연말 가운데 2025년을 준비하며 여러 계획과 행사 가운데 나아갑니다. 그 모든 것 주님 주신 지혜와 명철로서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베델의 다음 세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흔들리는 이 시대의 풍조 속에서 우리 아이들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자신의 삶 속에서 언제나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할 수 있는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 원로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시고 주님 주신 은혜와 평안이 늘 가득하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위해 세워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성령에 사로잡혀서 능력의 삶을 살게 하시고 담임 목사님 가정 가운데 은혜의 샘이 강물같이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들의 심령을 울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든 것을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신명기 2장 26절부터 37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2장 26절부터 37절 말씀, 구약 263페이지입니다.
신명기 2장 26절부터 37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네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날 뿐인즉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주하는 모압 사람이 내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였으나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니 시혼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서 싸울 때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쳤고 그때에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그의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다만 그 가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심으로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르앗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이 시간 이 새벽의 제단 가운데 함께하신 여러분들 가운데 언제나 주님 주신 은혜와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만약에 어떠한 질병이 걸렸을 때에는 약이든 수술이든 이 치료의 과정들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치료의 과정 속에서 우리는 그 질병의 원인에 대한 제대로 된 뿌리를 뽑아야 우리는 이 몸이 완전히 회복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무좀이 걸렸을 때에는 저 깊은 뿌리 속까지 있는 무좀균을 다 죽여야 그러한 병이 다시 재발을 하지 않게 되고, 또 만약에 우리가 암이 걸렸을 때에는 이 항암 치료를 통해서 이 암세포의 뿌리까지 다 죽일 수가 있어야 우리들의 몸이 완전히 회복이 되고 그 건강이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질병에 대한 이 뿌리를 뽑는 과정은 생각보다 쉬운 과정들은 아닙니다. 만약에 이러한 나쁜 균이나 세포가 사람의 몸 밖에 있다면 우리는 그냥 그곳에 염산 같은 것을 뿌려서 그것은 그냥 없어질 수 있게 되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균과 나쁜 세포가 이 사람의 몸 안에 잠식해서 활동을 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의 몸에 해는 가지 않으면서 그 균과 세포를 없애는 것은 아주 상당히 복잡하고 어려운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원래 우리들의 죄도 마찬가지였죠. 이 죄가 사람의 심령 가운데 잠식하고 활동할 때에 이 죄의 뿌리는 우리 인간의 의지나 자아로서는 절대로 이겨낼 수가 없는 것이죠. 인간 스스로 터득하고 인간이 스스로 깨닫는 방법으로서는 이러한 죄의 뿌리를 절대로 뽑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누구 때문에 이러한 죄의 뿌리를 뽑을 수 있는 이 상황과 여건이 찾아오게 되었나요? 바로 우리 예수님 때문에, 바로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서 우리는 이 죄악의 뿌리를 끊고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된 것이죠. 언제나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 요단 동편 지역을 지날 때에 이 아모리 헤스본 왕이었던 시혼과 대치했던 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모세는 그 땅을 지나기 전에 그 왕 시혼에게 한 가지의 제안을 하죠. 어떠한 제안을 했습니까? 만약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지나가게 해준다면 우리가 그 땅을 지나갈 때에 우리가 먹은 음식과 물에 대한 대가를 다 치를 터이니 서로 평화롭고 서로 희생이 없이 그 땅을 지나갈 것을 요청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 시혼 왕은 어떻게 반응을 하였습니까? 마치 이집트의 왕 바로같이 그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그곳을 절대로 그냥 통과할 수 없다고 응답을 한 것이죠. 그렇게 그 평화 협정이 깨지게 되고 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명령과 인도하심에 따라서 이 헤스본을 치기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른 이스라엘은 당연히 이 승리를 쟁취를 하였고, 그리고 그의 성읍들을 하나하나 점령을 하는데 성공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마치 오늘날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이 인도주의적인 사고로 바라봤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전쟁을 치르면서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라고 생각이 드는 구절이 나오게 되죠. 그것은 이 34절의 후반부의 말씀을 보면 그들이 성읍을 칠 때에 그 남녀와 유아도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진멸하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진멸이라는 뜻은 무엇입니까? 이 진멸이라는 뜻은 완전히 없애버리다, 완전히 파괴시키다, 완전히 찢겨버린다라는 의미이죠. 그리고 이러한 진멸이라는 단어는 출애굽기에서 이제 조금 나오고 이제 신명기에서는 처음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앞으로 우리가 이 신명기와 여호수아를 바라보면서 이 진멸이라는 명령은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족속들을 칠 때마다 그 모든 것을 다 진멸을 할 것을 명령을 하시죠. 이방 족속의 어린아이, 노인, 약자들, 또 상황에 따라서는 그 모든 전리품들까지 이 모든 것을 다 없애버리고 찢겨버릴 것을 명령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이 구약의 구절만을 바라봤을 때에 이 진멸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너무하신 게 아니야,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폭력적이신 게 아닌가, 이러한 오해를 갖고 바라보는 사람들도 있죠. 이것은 이 신명기와 여호수아의 말씀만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진멸을 명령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드신 원리와 그 규칙이 바로 그러하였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된 모습으로 살았을 때에는, 또 그 죄와 조금이라도 섞였을 때에는 그 죄와 관련된 모든 뿌리를 뽑고서 다 찢겨 없애기를 원하시는 분이고, 이 세상의 원리를 그렇게 창조를 하셨죠. 그래서 이 노아의 홍수 사건 때만 봐도 사람들이 부패하고 타락을 하였을 때에 그 일부분만 도려내서 해결을 하셨나요? 아니었죠. 이 물의 심판을 통해서 이 세상의 그 모든 죄악된 것을 다 갈아서 엎으셨습니다. 이 죄악을 갈아엎었고 그 뿌리를 뽑았고 또 그렇게 죄악된 땅을 정화한 이후에 새로운 땅의 시작을 허락을 하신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에 돌아가는 창조 원리는 무엇인가가 그 죄에 섞이게 되면 그것을 싹 다 없애고 갈아 엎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멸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이방 족속을 칠 때마다 이러한 진멸의 명령을 어기게 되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헤스본을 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전리품까지 다 진멸을 하라고 명령을 하시지는 않으셨지만 이 여호수아서의 여리고성 전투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족속뿐만 아니라 전리품까지 다 진멸하고 없애버릴 것을 명령을 하신 적이 있으셨죠. 그런데 그 속에서 이 아간이라는 자는 그 진멸해야 하는 전리품 중의 일부를 자신의 것으로서 따로 챙기게 되었습니다. 그 죄가 묻혀져 있는 것을 자신의 것으로 가져온 것이죠. 그래서 그로 인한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누가 봐도 여리고성보다 쉽게 뚫을 것만 같았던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는 결과로 찾아오게 된 것이죠. 이는 진멸의 명령을 어긴 이스라엘을 향한 이 하나님의 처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사자였던 아간은 결국 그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들까지 다 돌로 치여서 죽고 불에 태워져서 죽게 된 것이죠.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러한 진멸 명령을 어기는 것은 그것은 정말로 용서를 할 수가 없는 큰 죄였죠. 그것은 죄와 뒤섞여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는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진멸의 명령에 대해서 실제로는 누구의 더 마음이 아프고 슬펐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 사람을 만드시고 우리 모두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홍수 때에 그 심판을 결정을 하시면서도 어떠한 마음을 가지셨습니까? 이 죄악된 인간의 모습을 보시며 한탄하시고 또 그 안에 근심의 마음을 품으셨고 또 홍수 이후에는 다시는 물로서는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이 노아와 언약을 맺으시지 않으셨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죄는 미워하시면서도 우리가 그러한 죄 속에서 끊임없이 그 뿌리를 뽑고서 하나님 앞으로 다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인간에 대한 사랑의 최종의 결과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그 뿌리를 뽑으려면 우리는 그 죄의 대속제물로서 짐승이나 곡물을 찢어서 바쳐야 하였고, 또 오늘의 말씀처럼 이 죄악된 이방 족속은 진멸이 되어서 찢겨서 없어져야 했죠. 그런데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써 기도하고 회개를 할 수가 있게 되었고, 또 우리는 그 은혜를 통해서 이 죄가 다 진멸될 수 있게 된 것이죠. 예수님께서 직접 그 십자가 가운데 그 몸이 찢기시고 본인이 직접 진멸을 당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들의 죄의 값이 될 수가 있던 것이죠. 우리는 저 십자가에서 진멸당하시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서 우리는 이 생명의 자리 가운데 나아갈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 대강절 2주차를 지내고 있는 이러한 기간 가운데 언제나 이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받은 우리들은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이 죄로부터의 유혹, 또 죄에 노출될 수 있는 모든 상황들을 다 진멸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그것이 바로 주님 주신 은혜에 보답을 하면서 나아가는 길인 것이죠. 그리고 그 방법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과 기도 안에서 우리는 그 죄의 유혹들을 물리치고 거룩한 삶의 자세로 나아갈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이 죄를 용서를 받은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는 구별되고 거룩한 삶의 모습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이는 앞서 이야기했듯이 우리 인간의 힘만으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 인간의 자아와 결단만으로는 절대로 이 죄의 유혹을 이겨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내주신 이 보혜사 성령님의 은혜를 통해서 가능한 것이죠. 이제 갈라디아서 5장 16절부터 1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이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처럼 이 성령의 능력을 떠난 우리들의 육신의 행동은 하나님과 멀어져서 저 사망의 길로 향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서 우리의 이 죄가 진멸이 되고 또 성령님의 도우심으로써 우리가 이 죄의 유혹에서 벗어나면서 나아갈 때에 언제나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 은혜와 평안을 누리면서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우리가 이 새벽의 자리 가운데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에 주님, 제 마음속 깊이 뿌리내린 이 죄와 악한 생각들을 깨닫게 하시고 또 성령의 능력으로서 주 예수의 능력으로서 이 죄의 뿌리를 뽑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예수님의 능력을 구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가실 수 있는, 또 그렇게 오늘 하루도 이 성령의 능력으로서 승리하면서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가운데 본인이 직접 저 십자가 가운데 진멸을 당하시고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케 하여 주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언제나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게 하여 주시옵고 언제나 우리가 성령의 능력 가운데 죄의 유혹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고 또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드려진 예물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이 대강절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 베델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